안녕하세요. 나라살림연구소 이상민입니다. 오늘은 타지역 사례를 통해서 어떤 주민참여예산제도가 있으면 좋겠는지 같이 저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민참여예산제도 사업을 발굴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주변들에 우리가 바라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도대체 어떤 부분들을 바라고 있습니까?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한번 안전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죠. 보행 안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우리 군이 조금 더 많은 문화시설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런 바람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뀌는 건 하나도 없죠. 우리는 이런 안전한 보행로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조금 더 많은 문화시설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을 바라는 거에 그치지 말고 한번 적극적으로 해결을 하는 것이 더 좋겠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고요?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우리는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방법이 있어요? 안전한 보행길을 구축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할지 한번 아이디어를 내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우리 문화시설이 부족하면은 찾아가는 마을극장 또는 소규모 마을극장을 한번 만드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도 우리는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안전한 보행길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 횡단보도를 한번 설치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이동할 수 있는, 더 안전할 수 있는 보행길은 어떤 것이 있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은 또는 과속 방지턱을 한번 설치해보는 것은 어떨까? 이런 식의 여러 아이디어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부터 우리의 바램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조금 더 안전한 보행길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는 그런 바램부터 이제 아이디어를 하나씩 하나씩 내는 거죠. 그렇다면 횡단보도를 한번 설치해 볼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구별 없이 또 똑같이 안전할 수 있는 그런 보행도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 그리고 한번 과속방지턱을 여기에 설치해 보는 것은 어떨까? 이런 식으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아이디어를 한번 내면서 참여예산제도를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왼쪽과 같은 곳이 있었어요. 왼쪽 보면은 도로가 어때요? 뭐가 조금 지저분해 보이고 불편해 보이죠? 왜 이 도로는 불편할 것인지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 불편해 보여요? 이렇게 계단과 경사로가 막 섞여 있잖아요. 어디가 계단이고 어디가 경사로인지 알 수 없이 그냥 경사로인 듯 싶으면 <laughs> 계단이 나오고 계단인 듯 싶으면 경사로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주택가 도로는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계단과 경사로를 분리하는 것이 이 주택가 도로를 깔끔하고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주민참여 예산제도를 통해서 제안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왼쪽 이 마을버스 정거장을 한번 볼까요? 이 마을버스 정거장을 보면은 어떤 점이 불편할 것 같아요? 자, 우리 그 여름에 햇볕을 계속 뙤약볕을 맞으면서 버스를 기다려야 되는 거죠. 아니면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은 그냥 비와 눈을 맞으면서 버스를 기다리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이런 지붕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주민참여 예산제도를 통해서 이런 버스 정거장에 지붕을 한번 설치를 해보자 라고 아이디어를 내면은 이렇게 지붕이 뚝딱 하고 설치가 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주민참여 예산제도의 효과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인 예시를 더 들고 싶어요. 우리 경기도가 공원들이 여러 개 있었는데 그 공원에 수유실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수유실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아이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수유실을 설치하자라는 것이 바로 주민참여 예산제도를 통해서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근데 수유실을 설치하는 것이 뭐 대단한 땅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보면은 짜투리 땅에 지금 왼쪽 그림을 보면은 수유실 설치 위치, 이런 짜투리 땅에다가 수유실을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됐고요. 아래쪽을 보면 어떻습니까? 뭐 주차장과 주차장 사이에 있는 이런 짜투리 땅이 있잖아요. 이런 곳에다가 수유실을 설치를 해서 우리 아이와 이 아기 엄마가 같이 공원을 조금 더 오랫동안 산책을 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바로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또 구체적인 이 좋은 사업을 제가 하나 예를 들고 싶은데요. 이 서울 동대문구에 이 중랑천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중랑천이 있는데 다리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건너려면은 저쪽에 있는 다리를 건너든지 아니면 이쪽 멀리 있는 다리를 건너든지 해야 되니까 주민들이 바로 앞에 있는 마을에 가기 불편한 거죠. 그래서 다리를 하나 설치를 했으면 좋겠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돈도 많이 들지 않고 주민들이 바로 좀 간편하게 바로 앞에 건넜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징검다리를 하나 설치하는 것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든 겁니다. 어때요? 이런 징검다리 하나 놓는데 그렇게 큰 돈이 많이 들지는 않아요. 어마어마한 다리를 만드는 것보다 훨씬 금액은 조금 들고요. 그래서 이런 징검다리를 설치하면은 물론 뭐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그럴 때는 건너갈 수가 없지만 날씨 좋을 때는 이렇게 간편하게 건넜다가 다시 왔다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아이디어들 전부 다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만들어진 징검다리입니다. 자, 이런 것을 한번 볼까요? 우리 주민참여예산제도는 공공성을 강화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경기도에서 했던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플라스틱 제로 경기도 만들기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우리 일회용품을 카페나 식당에서 일회용품을 쓰지 말아야 되는 그런 법과 제도가 있는데요. 과연 일회용품이 정말 안 쓰이고 있는지를 한번 주민들이 직접 감시단을 만들어서 점검을 하는 이런 감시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민들이 일회용품을 이 규정대로 쓰고 있지 않는 그런 카페니 식당이니 직접 돌아다니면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여기는 어떤 일회용품을 쓰고 있다, 여기는 어떤 일회용품을 쓰고 있다 라는 주민감시단이 효과적으로 운영되고 있죠. 이것도 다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만들어진 좋은 사례입니다. 실질적으로 주민참여예산제도를 잘 운영하고 있는 그 지방정부를 행정안전부가 시상을 했는데요. 우리도 여기에서 이 내년에는 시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은요, 이 대구광역시, 부산, 경기도뿐만 아니라 기초단체도 시상받은 데가 있어요. 충남 논산시, 강원 춘천시, 충남 서천군 이런 데서도 주민참여예산제도를 굉장히 운영을 잘했다라고 상을 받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 한번 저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20년도에도 이런 지자체가 상을 받았어요. 대구광역시, 서울특별시, 경상남도 같은 광역단체뿐만 아니라 경기 시흥시도 있고요, 대구 달성군도 있고요, 그리고 전북 완주군 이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에서도 이 상을 받았다라는 걸 보면은 우리도 <laughs> 상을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이 상을 받은 사례들을 한번 저와 같이 구체적으로 보면은요, 이런 사례들이 있어요. 이 부산에 있는 그 민박촌이 있는데요. 우리 예전에는 어디 놀러 간다 하면은 민박촌에 보통 묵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콘도도 있고 펜션도 있고 그래서 민박촌은 예전보다는 조금 사람이 별로 이용하고 있지 않아요. 자, 그런데 실제 지역 경제를 위해서는 이런 민박촌이 활성화되는 것이 더 좋은 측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산 광역시 송정동에서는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아니, 이 민박촌이 예전보다는 왜 활성화되고 있지 않지? 라고 보면은, 민박촌은 뭔가 조금 깨끗하지 않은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민박촌은 뭔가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 라는 생각도 들죠. 그래서 아이디어를 냈는데 어떤 아이디어를 냈냐면요, 테마가 있는 민박촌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냥 단순히 벽화만 그려서 예쁘게 꾸민 것이 아니라 어떤 테마를 만든 거죠. 어떤 테마를 만들었냐면은 이 서핑 마을이라는 테마를 만들어서 이 뭔가 외국 서핑 마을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테마를 가지고 벽화도 그리고 도로도 꾸미고 조금 더 깔끔하게 꾸며서 뭔가 여기 민박촌에 오는 사람들은, 이런 관광객들은 서핑 마을에 온 것 같은 그런 재미를 느낄 수 있게끔 바꾼 것이 바로 부산시 송정 민박촌 환경개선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을 통해서, 이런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이 송정동 민박촌이 조금 더 활성화되는 그런 좋은 사례가 되었습니다. 자, 또 어떤 사례가 있냐면요, 경력단절 여성의 일자리를 지원하는 사업이 있어요.
우리 요즘에 그 저출생 고령화 사회 굉장히 문제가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출산율을 높이려고 하는데요. 출산율을 높이는 그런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경력 단절된 여성에 대해서 일자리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교육하고 있는 사업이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라고 합니다. 우리 경력이 단절될까봐 아이를 낳고 싶지 않은 그런 가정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우리 한 몇 년 정도 아이를 키워라. 그 이후에 경력이 단절되지 않고 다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마련해 주겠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죠. 경력 단절 여성에게 창업 또는 아니면은 재취업 기회를 만들어주는 이런 교육 사업을 만드는 것이 바로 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참여예산제도는요, 우리 조금 더 공공성을 높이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우리 마을의 출산율을 높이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경력 단절된 여성이 다시 사회에 취업하고 창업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좋은 프로그램을 이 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만들어졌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서울시에서 우수사업으로 선정된 사업을 한번 저랑 몇 개 좀 보려고 하는데요. 서울시 성북구에서 최우수 사업으로 된 사업이 바로 이런 사업이 있었대요. 장애인 복지관이 있어요. 장애인 복지관이 마을에 있는데 문제는 장애인 복지관까지 가는 그 길이 장애인분들이 가기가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뭐 시각장애인들이 갈 수 있는 길, 아니면 지체장애인분들이 갈 수 있는 길, 이 길이 좋지 않으면 장애인 복지관을 아무리 잘 전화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서울시에서 시상한 거에 따르면은 성북구가 장애인 복지관까지 가는 길에 보행권을 보장해주는 이 길을 정비하는 사업이 만들어졌는데요. 이것은 주민참여예산제도에 굉장히 좋은 사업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우리 강서구 사업은요, 산후 우울 극복 프로젝트 이런 사업이 있었대요. 우리 산후 우울증, 이것은 굉장히 많은 이런 산모들이 겪는 이런 우울증 증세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우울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런 뭐 상담하는 프로그램도 만들고 여러 가지 산후 우울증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주민참여예산제도의 사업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몇 가지 사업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산후 우울 극복 프로젝트는 도대체 어떤 사업들이 있었을까를 보면은, 산후 우울증을 조금 더 많이 호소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까라고 좀 선별을 하고, 예방 프로그램들을 위해서 우리 뭐 상담도 하고 아니면은 뭐 출산 준비 교실도 운영하고 이런 모유수유 클리닉도 운영하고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산후 우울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지역 주민과 함께 열린 학교를 만들기라는 사업이 있었대요. 이것은 뭐냐면은 학교에 굉장히 많은 시설이 있잖아요. 뭐 체육관도 있고, 뭐 음악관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학교에 굉장히 이런 많은 시설이 있는데 이 시설은 과거에는 누구만 사용할 수 있어요? 학교 학생만 사용할 수 있죠. 그런데 조금 더 우리 이 학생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이런 학교에 있는 도서관이니 체육관이니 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도서관과 체육관 같은 거를 좀 리모델링해서 개선을 해서 학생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로 바꿨다고 합니다. 이것을 보면은 이 학교가 지역 주민들과 함께 교류할 수가 있고 지역 주민들이 학교에 있는 시설들을 더 많이 이용할 수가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마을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사업들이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별로 돈도 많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체육관과 도서관을 하나 우리 지역에 만들어주세요 라고 그러면은 이거 제대로 이 체육관 하나 도서관 하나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돈이 들잖아요. 그런데 이미 있는 시설을 지역 주민과 함께 쓸 수 있으면은 별로 돈도 크게 많이 들지도 않고, 그리고 이 지역 주민들이 훨씬 더 행복해질 수가 있는 사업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미 있는 시설을 이용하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주민참여 예산 사업입니다. 자, 그리고 경기도 시흥시에서는 주민참여예산제도 사업에서 이 수상받은 사업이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요. 그 온라인 투표를 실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코로나가 때문에 주민참여예산제도를 제대로 시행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원래는 주민참여예산제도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토론하고 논쟁하는 것이 바로 주민참여예산제도의 핵심인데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모이기가 너무 어려워졌죠. 그렇다면 어떻게 할 수가 있죠? 온라인을 통해서 주민참여예산제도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는 방안을 이 시흥시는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제안된 여러 가지 사업이 있는데 이 사업 중에서 어떤 사업을 우리가 선택할 것인지를 이런 인터넷을 통해서 주민투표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도 이 코로나 상황에 맞는 굉장히 좋은 주민참여예산제도 사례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주민참여예산제도 사업이 있어요. 충남 논산시에서 만든 주민참여예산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그 주거 환경이 열악한 소외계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부모 가정이라든지 독거노인집 같은 경우는 집이 좀 고장이 나도 이거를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다면은 건강 문제도 있고 안전 문제도 있잖아요. 이렇게 집이 노후화되고 고장 났을 때 이렇게 좀 독거노인과 한부모 가정을 위해서 집을 수리해주는 그런 사업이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굉장히 좋은 사업이죠. 이렇게 이 주민참여예산제도의 핵심은 공공성을 높이는 부분인 거고요. 이렇게 소외계층이 있다면은 스스로 집을 고치기에는 뭐 힘도 없고 기술도 없고 돈도 없는 이런 소외계층의 주거를 개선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이것이 바로 주민참여예산제도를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저는 이 사업은 정말 정말 필요하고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거는 바로 우리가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벤치마킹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벤치마킹 혹시 들어보셨나요? 좋은 사업이 있으면은 그 좋은 사업을 우리 지역에도 한번 적용을 해보자 라는 것을 우리는 벤치마킹이라고 그래요. 저는 이 사업은 바로 적용할 수도 있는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자, 보세요. 왼쪽 사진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우리 옷걸이가 있어요. 화장실에 옷걸이가 있는데 어린아이가 옷걸이에다가 가방이나 모자를 걸려고 그래도 손이 닿지 않습니다. 어떡합니까? 너무 높게 설치가 된 거죠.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렇게 어른들의 눈높이에서 보기에는 이 화장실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아이들의 눈높이 또는 뭐 장애인분들 눈높이를 보면은 그 손잡이가 너무 높게 있으면은 조금 더 낮춰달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누구나 걸 수 있게끔 되겠죠. 자, 오른쪽 그림을 한번 보실래요? 안내판이 있죠. 안내판에 뭐라고 써져 있냐면요, 지진 해일 대피 안내라고 써져 있어요. 자, 지진과 해일이 났을 때 어떻게 대피를 할지를 안내를 했는데 불행히도 이 안내판은 어린아이는 볼 수가 없어요. 왜요? 너무 높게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어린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우리 주변에 있는 이런 표지판, 도로 표지판이라든지 이런 대피 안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안내 문구가 조금 더 낮게 달아야 된다는 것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한번 손잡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옷걸이라든지 안내 표지판 같은 것들을 한번 주변에서 찾아보세요. 분명히 어린아이 손에는 닿지 않는 또는 이 장애인분들 손에는 닿지 않는 높이에 있는 그런 안내 문구라든지 옷걸이 같은 것들이 주변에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이런 것들을 찾아봐서 주민참여 예산을 통해서 어떤 것을 좋게 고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아이디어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